오늘은 폴딩망 조립 방법에 대하여 설명하겠습니다. 우선 상바 조립 방법입니다. 상바 조립에 앞서 홈과 롤러를 잘 보셔야 합니다. 큰 홈에는 큰 롤러가 들어가야 합니다. 상단바에 검은색 부품이 보이는 쪽으로 끼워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리고 작은 타원형 홈에는 작은 롤러가 들어갑니다. 작은 롤러 하나하나 잘 끼워주세요. 다 끼워주셨다면 마지막 가이드까지 조립해주세요. 하단바 조립 방법입니다. 하단바 조립에 앞서 하단캡에는 절대 피스를 박으시면 안됩니다. 하단바도 마찬가지로 홈과 부품을 잘 봐주세요. 표시된 곳끼리 결합해주시면 됩니다. 작은 롤러까지 들어가야 하는 점 잊지 마세요. 다 끼워주셨다면 하단 가이드까지 결합해주세요. 하단 가이드와 하단바를 잘 맞춘 채로 끼워주세요. 사진과 같이 같은 색상끼리 끼워주시면 됩니다. 폴딩망 조립 완성!